을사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쥐띠들이 가장 명심을 해야 하는 것은 원래는 사람들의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드는 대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사람들과 함께할 때 기운을 얻고 즐거움을 느끼며 실제로 모임이 늘어나 약속자리가 많아지게 됩니다. 원래는 기존에 알던 사람이나 새롭게 알게 되는 사람 누구하고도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으며 모든 사람들과 쉽게 친해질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의지가 될 수 있는 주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 그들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거나 심리적으로 의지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좋게 보기 때문에 진심으로 좋은 영향을 주고자 하며 실제로 그들을 통해서 삶이 풍부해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원래 만나는 사람들과 원만한 교우관계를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쥐띠들의 신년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셔야 하시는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해질 수 있는지, 모든 운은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먼저 쥐띠 여러분들은 뛰어난 관찰력과 직관력으로 자신의 이득을 잘 파악을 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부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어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객관적인 판단을 잘 내리는 편입니다. 머리 회전이 빨라서 모든 업무 능력을 완벽하게 수행을 하고 꿈을 가지는 데 끝나지 않고 일을 하나씩 헤쳐나가는 실무자적인 성격입니다. 단점으로는 계획한 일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받는 스트레스 양이 너무나 많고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도전을 하니 스트레스 없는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손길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아주 좋은 한 해가 될 것이라는 점을 반드시 명심을 하시고요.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팔 년 무자년생은 원래 국운이 너무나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들에게 재물이나 가정 또 여러분들의 노후가 좋은 쪽으로 끝없이 변해 갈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하시는 선택은 어떻게 하든지 이제부터 잘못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판단력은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꼭 주의를 하셔야 할 점은 여러분들의 건강입니다. 이제부터 생겨나는 너무 많은 움직임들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이상을 가져올 것이고, 이제부터 이 건강에 대한 문제만 생기지 않는다면 평생 편안하게 노후를 즐기면서 지낼 것이고, 그런데 반대로 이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면 평생 버신 돈을 써버릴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건강이라는 것이 되겠죠. 이천이십오 년의 운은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이 건강에 꼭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이 건강이 올 한 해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열쇠라는 것입니다. 건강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조금씩 매일매일 꾸준히 운동해 나가시는 것, 그것이 최고입니다. 건강 조심 아셨죠? 이것은 사주학에서 정과 편이라는 용어의 차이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안정적인 소득이 만들어질 수 있는 곳은 원래는 여러분들에게 무조건 길한 곳입니다. 가장 겁을 내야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말, 즉 꼬드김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이 돈에 관한 말만 꼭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연세에는 배우자 말만 들으시고 자식의 말도 돈에 관해서라면 멀리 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주의를 하신다면 최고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는 배우자와 일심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육십 년 경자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는 병재와 편관을 말하는 한 해가 될 것이고, 편이란 용어는 사주학에서는 변화를 말하는 것이고, 재라는 용어는 재물, 즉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관이라는 것은 사주학에서는 직업과 가정을 말하는 용어입니다. 이 말을 해석을 해본다면 여러분의 직업과 자산 그리고 가정의 직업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어떻게 하든지 돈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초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지만 이제 금방 제자리를 찾을 것이고 사 분기 이후에는 굉장히 많은 돈들이 들어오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시고 움직이실 만큼 그 보답은 모두 돈으로 돌아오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당연히 적극적인 투자와 적극적인 활동을 권해드리고 싶지만 여러분의 나이도 이제는 육십 대 중반입니다. 이러니 한 가지 꼭 주의를 하실 점은 투기는 절대로 안 된다는 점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것이 투기다 싶으시면 당장 그만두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투자다 싶으시면 계속 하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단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나이도 있으시니까 주위의 의견을 물어보시고 안정적이고 중년을 책임지는 투자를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투자와 투기의 차이점은 집을 사시거나 땅을 사시는 것은 투자이고 생산활동과는 관계없이 오직 이익을 추구할 목적으로 실물자산이나 금융자산을 구입하는 행위는 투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필요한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칠십이 년 임자년생들은 올 한 해에는 재물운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늘 이득을 보는 방향으로 재물을 투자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또 그러한 선택을 하실 것입니다. 늘 안정 속에 방심 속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아셔야만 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돈에 관계되는 일이라면 몇 번을 생각을 해보고 얼마나 안전할까를 생각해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올 을사년 한 해 가장 중요한 단어는 안전이라는 점, 이것을 꼭 명심을 하신다면 하시는 모든 선택들이 큰 이득을 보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식으로부터 즐거운 소식이 전해질 것인데 가장 걱정거리인 학교 생활은 즐겁고 행복하게 해나갈 것이고, 물론 학업도 여러분들에게 걱정을 끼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인생을 만든 데만 신경을 쓰신다면 자식으로부터 늘 즐겁고 기쁜 소식을 전해 듣게 될 것입니다. 잘 성장을 하고 있는 자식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올 한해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팔십사 년 갑자년생은 돈 문제로 변화는 많으나 금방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리한 투자보다는 재물적인 것은 은행에 달려가셔야 되겠죠. 절대 원래는 재물로 무엇인가를 해보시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생활을 하고 계신다면 시부모, 친정부모님에게 형식적이라도 모든 일을 한마디 상의라도 하신다면 부모님으로부터 생각지도 않았던 물질적인 사랑을 받을 것이고, 여러분 뜻대로 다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직업적인 변화는 원래는 없어야 합니다. 직장인이라면 진급운도 좋고 직장에서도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보다 더 좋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 생길 수 있는 것은 금방입니다. 우쭐하거나 잘난 체하거나 자신을 과신하여서 다른 곳에는 더 좋은 대우를 해주겠지, 이런 생각을 꿈에도 하지 마세요. 지금의 직장에서 가장 좋은 대우를 해주고 있다는 점을 꼭 명심을 하세요. 여러분들의 나이에는 친구의 우정과 가족의 편안함, 그리고 대인관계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지, 만약에 돈에 관해서라면 본인의 직접적인 주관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모든 것을 직접 결정을 하신다면 최고의 한 해를 보내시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십육 년 병자년생입니다. 사회초년생으로서 힘드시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평소에는 그렇지 않으나 가끔은 무신경한 측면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대수롭지 않는 부분인 경우 특별한 문제로 일어나지 않겠지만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인데도 여러분이 관심이 없거나 하기 싫다는 이유로 무신경하게 행동하는 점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개선을 하셔야 합니다. 이를 방지를 하려면 인생을 조금 더 계획적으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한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운 다음 자신이 신경 써야 할 부분을 체크해 나간다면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스스로를 잘 다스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을사년에 쥐띠분들이 주의할 점과 조심하셔야 할 점, 꼭 명심을 하셔야 할 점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